270의 양의 약수 중 홀수의 개수입니다. 일단 270을 소인수분해 봅시다. 3, 9, 27, 3, 30, 30, 2하고 5. 그러면 270이라는 것은 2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예요. 자, 그러면 여기 2가 곱해지지 않으면 된다고요. 얘는 곱해지지 않고 이런 걸로만 만들면, 요런 놈으로만 만들면 홀수가 되는 겁니다. 2만 안 곱해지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요걸로만 약수를 만든다 이거죠. 그래서 여기다 1 올려주면 4, 여기 1이죠. 여기다 1 올려주면 2. 그래서 8개가 홀수의 약수 중 홀수의 개수가 되겠습니다. 2만 안 곱해주면 돼요. 2가 없다고 생각해서 요걸로만 만들어주면 되겠죠.